안녕하세요. 고무인간 신난다예요. 오늘은 BJ 귀신 시두스를 만들어 보았어요. 악플 때문에 마음속에 상처를 입고 무시무시한 뱀 귀신 시두스가 되었어요. 우리는 서로에게 상처가 되는 말은 하지 말고 이쁜 말, 고운 말만 쓰도록 해요. 그럼 시두스 만들기 시작해요. 연보라색 클레이로 볼 부분이 튀어나오게 얼굴 모양을 만들어요. 보라색 클레이를 얇게 펴놓고요. 가위로 잘라 입을 만들어 볼게요. 뾰족뾰족하게 잘라놓은 입을 얼굴에 붙이고요. 입이 튀어나오지 않게 도구로 살짝 눌러 착 붙게 해줬어요. 이번에는 눈을 만들어요. 눈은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 거예요. 흰색 클레이를 먼저 뭉쳐놓고 그 위에 검은색 클레이, 노란색 클레이를 순서대로 붙여요. 만든 눈을 얼굴에 붙여주고요. 흰색 클레이를 작게 뭉쳐 눈동자 위로 붙여요. 검은색 클레이를 얇게 펴놓고요. 눈 윗부분을 감싸줄 만큼 잘라주었어요. 이번에는 속눈썹인데요. 클레이를 세 개 밀어놓고 뾰족한 양쪽 끝을 잘라놓았어요. 먼저 눈을 감싸 붙여주고 속눈썹을 세 개씩 붙여요. 눈썹도 만들어 붙이고요. 연두색 클레이를 얇게 펴놓고요. 가위로 시두스 얼굴과 몸에 있는 무늬를 잘라볼게요.
이마 위로 점무늬를 두 개 붙이고요. 몸에 있는 무늬는 나중에 붙여볼게요. 계속해서 머리카락을 붙여볼게요. 보라색 클레이를 뭉쳐서 얼굴 뒤로 붙이고요. 옆으로 뾰족뾰족하게 튀어나온 머리를 하나씩 뭉쳐 붙여주었어요. 도구로 눌러 머리 가운데를 살짝 나눠주었고요. 앞머리도 하나씩 붙여요. 이음매가 매끈해지게 점토를 덧붙여가면서 물로 다듬어 주었어요. 얼룩이 조금 생겨서 보라색 아크릴 물감으로 칠해주었는데요. 물감으로 칠하면 클레이로는 낼 수 없는 조금 더 선명한 보라색을 만들 수 있어서 보기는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꼼꼼하게 칠해서 잘 말려주세요. 이어서 몸을 만들어 볼게요. 몸과 꼬리가 이어지게 클레이를 뭉쳐놓고요. 꼬리 부분을 구부려 가면서 몸의 전체적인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이번에는 팔인데요. 손 부분을 제외하고 클레이를 밀어 팔을 만들고요. 손은 엄지만 나눠주었어요. 만든 팔을 몸에 붙이고요. 몸에도 무늬를 붙여주세요. 머리와 연결해 시두스를 완성해요. 재미있게 만들어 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럼 신난다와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